오, 이 새끼 낙하 잘하는데? 야, 주먹, 주먹! 이게 의리다, 이 새끼야. <laughs> 어, 사람! 야, 야, 하나 더, 주먹 하나 더! 주먹 하나 더! 주먹 하나 더!
알았어, 알았어.
따라온다, 따라온다! 나이스!
폭 하나 더. 어, 얘 또 있다.
아, 씨발, 뒤. 아!
하나 더 있어. 한 새끼 도망갔는데? 맞아?
잡았어요.
나이스.
아, 있다, 여기 머리 위. 하나 기절.
나이스.
엔더블유 하나. 저기 있다, 유채파 끝. 네, 그 새끼 라스트.
확인. 아, 빨리, 빨리. 그때, 나이스.
수고하셨어요.
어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어, 수고하셨어요.
예. 나 안 먹었어. 코바코 먹었어.
먹을래?
저기 있네.
나이스.
슬슬 마지막 부금이 깔리겠지? 어. 내가, 내가 이기지 않았니? 아, 뜨거. 아, 뜨거. <laughs>
음,
뜨거.
깔끔했다.